야, 비켜봐. 나도 하자. 잠깐만 비켜봐.
아, 저기요. 아, 저기요. 순서가 있지. 저기요, 순서를 좀.
아, 저기요.
한 판에 500원.
할머니 있거든요, 할머니.
할머니 나오세요.
아, 노인.
저기 할머니 있다고요.
아, 저기요. 노인 공격합시다. 노인 공격.
노인 공격하자고? <laughs> 공격은 너무하지 않아?
제가, 제가 먼저 할게요.
어?
선빵 필승.
저도 노인인데 좀 봐주십시오.
아우, 정견이 바로 맥 꺼냈죠?
아, 큰일 났다.
훨씬 낫네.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왼쪽에
나 이래 한 번만.
치료해줘.
어? 왼쪽에 맥크리?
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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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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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 아파 짱 아파.
그거 에이맥이라서 그럼.
두방 컷 당했어요.
맥짤.
에이맥이 에이맥.
맥짤, 맥짤.
아우, 아파.
아, 진짜 에이맥이야.
어디?
여섯 발 쏘는데 여섯 발 다 맞아.
정말 고마워요.
저 두 대 쐈는데 두 대 맞았어요.
저 세 대 맞았어요.
머리를.
어.
에이맥이.
피 400인데 세 대만에 죽었어.
근데 뭐 전에 랭커셨다니까 당연한 듯.
치료 좀 부탁해.
너 그거 밑밥 깐 거 아니야?
어?
에이맥 들라고?
선생님.
어?
어?
다시 싸워볼까?
근데 막 스크림 때 에이맥 얘기 진짜 많이 들었는데.
역시 핵 중에 핵은 개자렉이라 했지.
저 메카펑?
역시 개잘해.
김영주?
어, 나이스! 아우, 아깝다.
아,
시간 딱 맞췄어.
뭐 메카 안 터졌어.
아, 여러분 빨리 잡으셔야죠. 네?
아, 라인님 던지셨네.
아, 거점 우리 거네. 널널하네.
아우, 우리 잘해.
쉽네.
아주 좋아.
위도우 나왔어요?
아, 근데 이거 진짜 밸런스 너무 <laughs> 빡인데. 어, 위도우 나왔다.
아, 저 딜만 하고 있어서 지금 밸런스 이거 맞아요.
와, 죽었당.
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?
아니야, 너가 딜을 해서 <laughs> 밸런스가 안 맞는 거야.
딜금밖에 안 되는데? <laughs>
저기요?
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.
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.
겐지 얘기했는데?
아, 이거 너무 좋아, 이거.
알아, 대장뽕.
거점 먹힌 거야?
네.
자리야 짤. 홍하나 어디지?
거점은 내 거야.
어디 갔어?
위도우 어디지?
너 어디 갔지?
위도우 어디지?
차버려가지고 날라갔어.
위도우 이쪽에 있음.
와! 죽었어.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<laughs> 기. <laughs> 정견이한테 극딜했다.
예.
거점, 거점.
어쩜 너무 아파요.
얘 뭐야 혼자 놀아 왜?
메카펑.
이란 번만요?
알갈 중인데? 어, 사라짐.
폭탄 온다 폭탄 폭탄 폭탄. 오기 전에 끝났다. 어?
오케이, 타이어.
와우.
이상하네요. Shift K가 안 눌리네요.
어?
어잉?
<laughs> 제발.
<laughs>
<laughs> 제발.
왼쪽 마우스는 잘 나가는데.
아닌데, 오른쪽만 나가는 거 아니야?
아, 오른쪽도 잘 나갑니다. <laughs>
<laughs>
부산 맵이면 부산말로 해야지. 안 그렇습니까, 라면님?
아, 맞나?
아흠. 무슨 말을 소리했어?
나 대구인가?
맞나?
부산님?
가자, 가자, 가자. 다 빻자.
어?
무슨 말을 그렇게 함?
그거 어느 나라 말이에요?
저격수야.
아, 대구인가?
<laughs>
다 때려 빻자.
저 앞에 라체 지금 너무 아픈데.
응. 자생 중. 아메바처럼 자생 중.
위도우 짤.
아우, 나이스.
라이더요.
야라!
왜 그래 나왔어요?
트레 잡으려고 꺼냈나?
에잉, 나 그 정도 아닌데. 와.
나왔어, 나왔어.
고마워.
다들 어디야? 방벽 간다.
지금 우리 라인 던졌거든요?
안 늦었거든요? 저 라인 잘랐는데.
치료 좀 부탁해. Thank you.
트렌님, 힐 받으세요.
아주 좋아.
감사합니다. Thank you. 와, 맥크리다! 왼쪽 맥크리. 아, 맥크리 못 갔어.
어허. 어디, 어디?
오른 왼쪽에.
아, 맥크리 반. 아까워라.
역시 핵이다.
나 돌아왔어.
어.
나만 죽이러 왔어.
훨씬 낫네.
오, 나이스. 힐러 오거든요?
아, 나 73인데 피. 힐러 빨리 와, 빨리 와. Healer, healer. Healer. 어, 언제 왔어요?
격자득이야.
바산, 아유. 정크랫 한대.
치료 좀 부탁해.
야, 밑에서는 위로 올라가는 길이 없나? 아, 길을 모르겠네.
아요. 라체 주려고 했는데.
폭탄 받아.
어우, 네.
다시 가볼까?
아, 프라님 눈치가 없어.
죽이는데. 치료해줘. 안녕.
오른쪽에 자리야.
이 뽕 무엇?
그냥 주고 싶었어.
이런.
덕분에 살았어.
다시 싸워볼까?
뒤에 자리야. 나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.
아!
나 피 없다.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, 피 없다.
나이스.
와, 개꿀.
나이스.
개꿀.
아, 너무 밸런스 뗀다.
아, 간드님 내가 엄청 죽였.
아따.
오, 퓨퓨.
뾰삐요.
<laughs> 이게 뭐야?
관전으로 200.
아, 돌진으로 11회. 아, 깨끗하다.
야.
돌진왕이네.